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은 어, 박원순 시장처럼 어, 갑자기 성공을 했는데 어, 자살한 경우를 봤어요. 그리고 노무현 대통령이 대통령인데 또 자살을 한 거 보셨어요. 예. 우리 또 군인들도 장군인데 어, 자살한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수도통합병원에서 이십 년 동안 전도를 했어요. 그런데 어, 우리, 우리 <laughs> 집사님처럼 아주 멋있는 사람이 장군인데요. 식물인간으로 쓰러지셨어요. 그래서 아무 의식이 없어요. 그런데 제가 복음을 전하니까 눈물을 또, 또 떨어뜨리면서 영접을 하시는 거예요. 맞다는 거죠. 그래서 물고기가 어디가 길이죠? 물이 길, 길이죠. 물고기는 물을 떠나서는 살 수가 없어요. 네. 새는 물속에 들어가서 살 수가 없어요. 그리고 또 나무는 흙을 떠나서는 살 수가 없어요. 그런데 우리 인간은 길이 어디죠? 인간은 길이 있단 말이죠. 여러분들 성공하셨고 또 자식도 있고 다 해본 거 해볼 거 다 해보셨을 거예요. 네, 저도 조금 해볼 거 다 해봤어요. 그런데 길이, 길이 없더라고요. 그런데 성경에서는 말씀하고 계세요. 창세기 이 장 칠 절에 인간을 흙으로 만드셨다 그러셨어요. 우리를 만드신 분이 있어요. 창조하신 분이 있어요. 우리, 우리 인간을 흙으로 만드시고 그 코에 생기를 넣어서 사람이 생명이 됐어요. 사람이 살아있단 말이죠. 그런데 그래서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에는 뭐라고 하냐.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했대요. 근데 저는요, 하나님의 형상 그리스도를 몰라가지고 교회만 열심히 다녔어요. 헌금만 열심히 했어요. 그리고 봉사했어요. 그런데 제 마음에 행복이 없었어요. 어, 나는 커서 예수님 안 믿어. 어, 엄마가 믿는 예수님 안 믿고 싶었어요. 그리고 저 목사님이 믿는 예수님 안 믿고 싶었어요. 그런데 제가 어느 날 보니까 예수님이 그리스도인 사실을 알았어요. 예수님이 그리스도. 예수는 뜻이 뭐냐면 구원자예요. 그리스도 뜻이 뭐냐면 기름 부음 받은 자예요. 그런데 그리스도의 비밀을 몰라가지고 전부 다 사람들이 대충 살고 있는 거 있죠. 그래서 제가 예수 진짜 믿는 모델을 못 봤어요. 안, 안 믿고 싶더라고요. 그런데 예수님이 그리스도래요. 그래서 절대로 해결되지 않는 세 가지 문제를 해결하러 오셨어요. 근데 하나님의 형상 그리스도를 발견하는 순간 우리가 정복하면서 살게 돼요. 그리고 복의 근원으로 살게 돼요. 그리고 행복하게 살게 돼요. 그래서 제가 그리스도를 듣는데 쬐끔쬐끔 행복해지는 거 있죠. 쬐끔쬐끔 나, 내가 누군지 알게 되는 거 있죠. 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해도 응답이 없었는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니까 응답을 받게 되는 거 있죠. 그런데 우리 인간이 이렇게 행복하게 복의 근원으로 뭐든지 정복하고 살아야 되는데 왜 그렇게 사는 사람이 없죠? 아, 그거는 바로 이 선악과를 먹고 하나님을 떠나버렸어요. 모든 사람이 선악과를 먹고 하나님 떠나 있어요. 운명 사주팔자에 잡혀 있어요. 하나님 떠나가지고 운명이라는 사주팔자에 잡혀 있어요. 저는요, 우리, 우리나라가 굉장히 가난했잖아요. 그러니까 저희 집도 너무 가난한 거예요. 어, 제가 어릴 때 굉장히 추위를 탔는데 연탄불 아끼려고 굉장히 집이 춥더라고요. 그래서 엄마, 제가 커서 돈을 많이 벌어갖고 연탄 많이 사줄게요. 제발 연탄 좀 많이 떼주세요. 너무 추워가지고 엄마한테 그랬어요. 그런데 하나님 떠나서 운명에 사로잡혀 있는데 우리 과거에 먹을 거 없어서 어, 친정, 어, 우리 엄마가 그래요. 친정 엄마한테 가서 친정 아버지한테 보리, 보리를 한 바가지 얻어와서 애들을 키우고 그랬대요. 그렇게 가난한 거예요. 그런데 이제 너무 엄마가 죽을 듯이 아파가지고 불교 믿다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 믿은 거예요. 그때부터 이제 조금 조금씩 이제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그리스도 비밀을 몰라가지고 엄마는 사단의 존재를 잘 모르더라고요. 그러니까 늘 엄마하고 아빠하고 싸우시는 거예요. 돈 때문에 싸우시는 거예요. 그런데 저는 보니까 아, 그 이유를 알았어요. 하나님 떠나가 있고요. 원죄 아래 있고요. 사단에게 잡혀 있어요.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이요. 모두가, 모두는 아니겠지만 대충요. 전부 다 사단에게 잡혀 있어요. 돈, 돈에 잡혀 있어요. 명예에 잡혀 있어요. 아, 교회에서 장로 돼야지, 목사 돼야지 자리에 잡혀 있어요. 이렇게 사단에게 잡혀 있어요. 교회를 다니면서도요. 원죄 아래 있어요. 예. 선악과를 먹고 이 세 가지를 딱, 예, 올무에 잡혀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세 가지를 정확하게 알려주는 곳이 바로 말씀이시고 성경이에요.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하나님이신데 처녀 동정녀 마리아에게 성령으로 오신 거예요. 그분이 하나님이신데 처녀 동정녀 마리아. 처녀에게서 어떻게 애를 낳겠어요? 결혼 안 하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처녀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성령으로 나신 분이 사단의 머리를 깨러 오신 거예요. 그리고 원죄를 해결하러 오신 거예요. 하나님 떠난 운명 사주팔자를 해결하러 오신 거예요.
네. 아, 저는 이 사실을 몰랐어요. 여러분요, 이 사실을 이 그리스도께서 이 세 가지를 하러 오신 거예요. 처녀 몸에 성령으로. 하나님인데 처녀 몸에 크리스마스 날 결혼 안 하고 처녀 몸에 성령으로 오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고 부활하시면서 사단의 머리를 깨러 오셨죠. 원죄를 해결하러 오셨죠. 천국 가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에요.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 해결의 길이에요. 천국만 가는 줄 알았어요, 저는. 근데 이 땅에 사는 동안 천국이 돼요. 여러분들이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진심으로 영접하잖아요. 천국을 이루게 돼요. 마음에 정말 천국을 이루게 돼요. 천국의 삶을 살다가 천국으로 이사 가게 돼요. 언제 갈지는 모르지만. 그런데 전부 선악과 먹고 하나님 떠나가지고 모든 사람이요, 지금 하나님 떠나서 마귀 자녀로 살아가고 있어요. 주인이 마귀예요. 그래서 우상을 숭배하고 있어요. 교회 다니면서도 우상을 숭배하고 있더라고요. 그냥 돌에다 절하고 어, 또 나무에다 절하고, 저희 시어머니 보니까 큰 나무만 봐도 절해요. 아, 우리 아들 복 주세요. 절해요. 우리 어, 이렇게 뭐 자라 띄우고요. 예, 그런 식으로 우상을 숭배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죽은 사람을 위해서 절하고요. 저 그래서 우리 시어머니한테 제가 그랬어요. 어머니, 제사 이렇게 많은 음식 차려갖고 죽은 사람을 위해서 하는 게 나아요? 사는 사람을 위해서 하는 게 나아요? 그러니까 불교를 믿으면서도 그래, 살아있는 사람한테 하는 게 낫지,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살아있는 사람한테 산제사를 드려야 돼요. 살아있는 사람한테. 그래서 저는 살아있을 때 우리 시어머니를 어 그냥 뭐 한가탄 차듯이 제사장 이상으로 차려드렸어요. 그리고 돌아가시고 나서는 안 했어요. 근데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천국에 가셨죠. 예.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죽으시고 부활하시면서요, 우리 인간의 길이에요. 물고기는 물이 길이듯이 우리 인간의 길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길입니다. 그리고 제 원죄 아래 전부 다 잡혀 있어요.
그다음에
여러분, 제가 이거 선풍기가 너무 좋아서 가져가면 자범죄예요. 이거 너무 좋아서 가져가면 자범죄예요. 근데 제가 해결할 수 없는 원죄가 있어요. 그게 바로요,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 먹은 죄예요. 우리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아버지 올라가고 올라가고 올라가면 아담과 하와예요. 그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었단 말이죠. 그래서 그 선악과 먹고 모든 사람이 하나님 영광 이루지 못하고 원죄 아래 있어요. 그 죄가 가장 무서운 죄예요. 하나님 모른 죄, 하나님 떠난 죄, 그 원죄 아래 있어요. 원죄 아래 있으면 죄와 사망에서 성령의 법으로 해방을 받아야 돼요. 원죄 아래 있으면 전부 다 다 지옥에 가요. 파멸과 고생이 와요. 그런데 여기서 죄 문제가 해결돼야 되는데 이 죄를 해결하러 오신 분이 누구예요? 석가예요? 석가는 훌륭한 사람이에요. 뭐 알라예요? 알라도 사람이에요. 다 사람이에요. 훌륭한 공자, 맹자, 소크라테스 전부 다 사람이에요. 남자 여자 결혼했단 말이죠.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는 처녀 몸에 성령으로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고 부활을 했어요. 그래서 그분이만이 어, 죄가 없으신 분이 남자 여자에서 태어나지 않는 처녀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태어나신 그분만이 죄를 없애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그분을 믿는, 믿으면 죄와 사망에서 성령의 법으로 해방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죄가 없어지잖아요. 그분을 영접하잖아요. 얼마나 얼마나 평안함을 갖게 되는지요. 죄가 없어지면요, 자유예요. 와, 완전 해방이다. 와, 완전 자유다. 죄가 없어지면요, 여러분들이 완전 해방을 느끼게 됩니다. 여러분, 죄가 없어져야 돼요. 뭔 죄? 원죄가 없어져야 돼요. 그리고 또 하나, 모든 사람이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 사단에게 잡혀 있어요. 사단의 아버지가 우리를 끌고 가는 거 있죠. 사단의 아버지. 저는 저 엄마가 잘못했지, 아빠가 잘못했지, 남편이 잘못했지. 저는 다 누가 잘못했는 줄 알았어요. 돈이 없어서 그렇지. 그런데요, 사탄이 있더라고요. 사탄 아버지가 있어요. 이 사탄 아버지가 우리 인간을, 우리 인간의 마음에 딱 들어와갖고 주인 삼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를 끌고 가요. 그래서 거짓말하고 있어요. 야, 거짓말로 하고 있어요. 이 사탄을 멸하러 오신 분이 누구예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예요. 마귀 사탄의 일을 멸하러 오신 예수 그리스도. 이분이 처녀 몸에 성령으로 오셔서 사탄의 머리를 깨러 왔어요. 여자의 후손으로 오셔서. 그래서 이분만 영접하고 이분만 이름을 불러도 만물이 복종해요. 그래서 왕의 자녀가 될 수 있어요. 모든 문제 해결하는 왕의 자녀. 생사화복, 부귀영화 누구한테 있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어요. 그래서 요한일서 삼 장 팔 절에 사탄의 일을, 마귀의 일을 멸하러 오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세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괴롭히는 사탄의 일을 멸하러 오셨어요. 그래서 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할 때 와, 모든 문제 해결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고 모든 문제 해결했습니다. 그래서 그 이름만 부르고 그 이름으로 기도하면 그대로 시행해 주세요. 그래서 우리는 그분을 믿고 그분 이름으로 기도해야 돼요. 그래서 그리고 그분을 영접한 후에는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성령께서 들어오십니다. 그리고 성령께서 들어오시면 이제 책임을 지세요. 우리가 자녀 낳으면 우리가 인간의 부모라도 책임지잖아요. 그런데 책임지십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면 그대로 응답해 주십니다. 그리고 이 세상 사는 동안은 원수가 있어요. 이 원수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결박하면 됩니다. 원수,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게 하는 원수 결박하세요. 어, 어떻게? 복음과 함께 있으면, 말씀과 함께 있으면, 이 구원의 길과 함께 있으면 귀신이 떠나가고 전도가 되어집니다. 구원의 길을 자꾸 쓰고 읽고 하십시오. 그러면 원수가 떠나가게 돼요. 그러면 원수가 떠나가니까 자꾸만 자꾸만 제, 행복해지죠. 그래서 아, 증인이 되게 돼요. 말해주게 돼요. 우리 권사님이 원수가 떠나가고 하나님 자녀가 내가 행복해지니까 장사하는 것보다 다른 것보다 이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 싶어 해요. 예, 말씀과 함께 있으면 귀신이 떠나가고요. 전도가 되어져요. 예, 그래서 나머지는 주님이 알아서 다 책임져요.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면 주님이 다 주신대요. 그래서 체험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이제 어, 천사가요, 기도할 때요, 여러분 도와요. 이렇게 비가 많이 올 때요, 저도 어제 느꼈는데요, 앞이 안 보여요. 운전하는데 앞이 안 보여요. 그냥 신호도 안 보여요. 그렇게 가는데 천군 천사 파송해 주세요. 기도하는데 무사히 도착하게 되, 되게 됐어요. 기도할 때요, 여러분 돕는 천사가 파송됩니다. 예, 기도할 때. 그리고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영접한 자, 그 이름 믿는 자는요, 이제 하늘의 시민권을 가지고 이 땅에 살면서 하늘의 배경을 가지고 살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 사는 동안 여러분들이 하늘에서 풀리고 땅에서 풀리는 하늘 땅, 생사화복, 부귀 영화의 주인이신 그분과 함께 살게 돼요. 그리고 그분을 영접하게 되면 편안합니다. 안식합니다. 그리고 뭐, 뭐니 뭐니 해도 저는 행복을 찾아 헤맸는데 행복합니다. 예, 정말 행복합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체험하십시오. 그런데 마귀 자녀는 마귀 자녀로 우상숭배하고 마음과 정신이 아프고 육신이 아파요. 저는 모태신앙으로 교회를 다니면서 다 체험했어요. 마음과 정신이 아팠어요. 육신이 너무 아팠어요. 그래서 지옥, 지옥보다도 더, 더 심한 지옥의 생활을 살았어요. 근데 지금은 여러분, 제가 그렇게 살 것 같아요? 아주 아주 행복하게 치유됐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자, 그 이름 믿는 자는 이제 마귀 자녀가 아니고 하나님의 자녀로 행복하게 살아갑니다. 그리고 내가 사는 동안 자녀에게 이 대물림이 끊어집니다. 저는 딸 둘을 낳았어요. 제가 교회를 다니지만, 우리 엄마가 교회를 다니지만 엄마처럼 예수 믿고 싶지는 않더라고요. 근데 대물림이 끊깁니다.
가난의 대물림, 질병의 대물림, 싸움의 대물림, 대물림이 너무 많았어요. 너무너무 많았어요. 저는 문제가 너무너무 많았어요. 근데 그 대물림이 딱 끊겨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며. 근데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냐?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인데 이 땅에 오신 분, 참 신이면서 참 하나님으로 신으로 오셨어요. 그래서 말씀이세요. 말씀이 사람들의 빛이에요. 참 빛이에요. 말씀이 들어가면 빛이 딱 들어가고요. 어둠이 비춰지게 돼요. 그래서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이신데 우리를 구원하려고 처녀 몸에 오셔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고 부활하시면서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분이십니다. 그분을 나의 주인으로 영접하고 확신합시다. 지금 저를 따라서 기도하세요. 저를 따라서 기도하세요. 살아계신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저를 사랑해 주셔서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처녀 몸에 성령으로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고 부활하심을 믿습니다.
저를 사랑해 주셔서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처녀 몸에 성령으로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고 부활하심을 믿습니다.
지금 이 시간
지금 이 시간
나의 주인으로 영접합니다.
나의 주인으로 영접합니다.
확신합니다.
확신합니다.
이제부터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습니다.
이제부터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습니다.
저를 구원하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저를 구원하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세계복음화 할 때까지 천국에 갈 때까지 말씀이신 예수님이
세계복음화 할 때까지 천국에 갈 때까지 말씀인 예수님이 인도해 주세요.
인도해 주세요. 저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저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예, 이제 영접하신 분들은 이제 어, 예수님이 어디 계세요?
내 마음에 있습니다.
어디 계세요?
어.
예, 마음에 오셨어요. 예, 마음에 오셨습니다.
마음에 오셨습니다.
아멘.
아멘.
마음에 오셨습니다. 예, 확신하십시오. 예, 이제 천국에 갈 때까지 안 떠납니다. 절대 안 떠나갑니다. 함께합니다. 이제 예수님이 함께합니다. 예, 예수 그리스도께서 함께합니다. 이제 여러분들은 왕의 자녀가 됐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예, 끝까지 책임져 주십니다. 이제 일주일에 한 번씩 이곳에 오셔서 말씀 들으시고 하나님 자녀 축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하늘 땅 곳에 누리는 그 축복의 비밀을 여러분들이 맛을 보시기 바랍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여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합니다. 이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영접하고 확신했습니다. 이제부터 이분들을 책임져 주시옵소서. 아버지 성령께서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해서 응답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 세상 신 원수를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며 결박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천군 천사를 파송하며 하나님 모든 돕는 천사의 활동을 체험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제 하늘의 시민권을 가지고 하늘 땅 권세 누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제자로 살게 해주셔서 또 다른 사람들에게 이 비밀을, 이 그리스도의 비밀을 높이고 전하는 아버지 남은 생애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자녀들에게 반드시 이 비밀을 가르쳐 줄 수 있도록 성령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